네, 안녕하세요. 두산베어스 투수 고봉재입니다. 군 생활을 하면서 야구 생각도 많이 났고 팬분들도 항상 생각하고 항상 빨리 복귀해서 1군에 올라가서 팬분들 빨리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의무 복무다 보니까 군대는 다 갔다 와야 되고 군 복무하면서 제가 그 전에 이제 투구 폼이라던가 많이 부족했던 부분들 많이 생각하면서 군 복무하면서 이제 좀 많이 바꾸려고 노력 많이 했고 지금 빨리 이제 복귀했으니까 좀 몸도 더 잘 만들어서 꼭 1군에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. 웨이트 트레이닝도 많이 하고 이제 러닝도 많이 뛰어서 지금 몸 상태는 이제 군대 가기 전보다 더 좋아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지금 빨리 공도 던지고 싶고 이제 저 더 좋은 모습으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군대를 갔다 왔기 때문에 아직 팀 합류에도 이제 천천히 이제 훈련을 이제 따라가고 있고 너무 급하게 몸 만들지 않고 천천히 잘 만들어서 이제 오랫동안 이제 공을 던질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하고 있습니다. 두산베어스 투수로서 일단은 선발도 좋고 중간 투수나 마무리 투수도 어떤 보직이든 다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항상 두산베어스 응원해 주시고 더울 때나 비 올 때나 항상 야구장 찾아오셔가지고 저희 두산베어스를 많이 응원해 주셔서 항상 감사드리고 저뿐만 아니라 저희 두산베어스 팀을 위해서 항상 응원하고 끝까지 지켜봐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